루나 헬리 잘 잤어? 루나야, 헬리. <laughs> 헬리, 헬리 잘 잤어? 루나 잘 잤어요? 얘들아 잘 잤어? 오늘, 오늘 입춘이네 얘들아. 루나, 헬리, 루나 헬리. <laughs> 헬리, 루나, 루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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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루나 앉아. 헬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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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뭐야 얘들아 말 안 듣네. 헬리, 루나, 헬리, 헬리, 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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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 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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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나 헬리, 헬리야, 루나야.
얘들아.
<laughs> 오늘 안 추워? 오늘 얘들아 입춘이야. 이제 봄이 왔어. 좀만 기다려. 알았지? 루나, 아유 사랑.
앉아.
루나, 루나, 루나야, 루나, 루나, 헬리. 응, 그래 얘들아. 엄마 잘 다녀올게요.
아, 다녀올게.
<laughs> 루나, 루나, 헬리, 헬리, 헬리. 루나야, 헬리, 헬리, 루나, 헬리, 루나. 다녀올게. 다녀올게 얘들아.
나는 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인권 존중, 존엄 케어 실천. 나는 어떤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 행위를 하거나 유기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노인학대! No. 노인공경! Yes. 오늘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 의료진 여러분 힘내세요.
좋다. 아니, 어르신들 냅뒀다 까주면 되잖아. 이걸로.
공 잘 만드셨어. 공 잘 만드셨어요. 자, 어르신은 잘하셨어. 와, 잘하셨어요. 어, 어르신은 잘하셨어. 잘하셨어요. 어르신, 지금 신문 모자에다가 신문 옷을 입으셨어요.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어르신, 너무 예뻐요. 공주 같아요. <laughs> 어르신, 어, 잘 만드셨어. 화이팅. <laughs> 유니폼 어르신 잘 만드셨어요. <laughs> 이야, 어르신 미스 코리아 같아. 미스 코리아. <laughs> 와, 어르신도 멋있어, 멋있어. 어, 이뻐, 이뻐, 이뻐.
어, 멋있어, 멋있어.
이야. <laughs> 재우시고 계셔. 자, 천천히 옷을 만들어서 입어보세요. 어르신이 오늘 입은 옷은 신문 옷이에요. 신문 옷. 자, 세모로 같이 해보세요. 자, 어르신도 세모 하셨나? 다 찢어보세요. 다 찢으세요.
세모 만들.
다 찢어보세요. 찢어요, 찢어요. 팍팍 찢어보세요. 스트레스를 다 거기다 버려보세요. 찢으세요.
우리 어르신은 뭐 안
이야, 어르신 잘 찢으셨어요.
어우, 잘하시네.
이야, 선생님 덕분에 다 찢으시는구나. <laughs> 다 찢어보세요. 어르신 찢어보세요. 찢어, 찢어. 찢어요, 찢어. 찢어, 찢어. <laughs> 찢어, 찢어. <laughs> 자, <laughs> 자, 다 찢어보세요. 다 찢었죠? 어, 던지세요. 다 던져보세요. <laughs> 다 던져보세요. 우린 이만
이제 밥 드실 겁니까? 과자 드시면 또 안 하신다.
터지도록 앞으로 앞으로.
오! <laughs>
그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으쌰 으쌰 낙동강아 흘러가라. 우리는 전진한다. 고난이의 피에 묻힌 적군을 무찌르고 또 꽃잎처럼 떨어져라. 그냥 살자고라.
오!
고맙다. 얘들아. 고맙게 해줘서 나 좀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얼마나 좋으신지 모르겠어요?
응,
네, 어르신 생신 축하해준 딸들에게 고맙다 해주세요. 고맙다 얘들아.
응. 야, 야, 고맙다. 아주 좋다, 얘. 너들이 왔다 가니까 아주 그냥.
행복하셔?
응, 좋아.
음, 그래 어르신. 어, 생신 축하드리고 미리 축하드려요. 생신 이번 주 토요일인데 미리 축하드려요 어르신.
응, 응.
네, 이거 한번 해주세요. 딸들한테 사랑해.
사랑해지.
이거 한번 해주셔 어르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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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셔. 어. <laughs> 사랑해요. 힘내세요. <laughs> 얘는 무슨 묵이에요?
메밀, 건메밀 묵이에요.
건메밀묵이요.
네.
위로해 주시고 또 더욱더 앞으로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모든 문제점을 있거든 주님께서 다 막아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표정은 밝고 건강하지만 속으로 썩는 모든 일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